예, 샘박입니다. 오십 번부터 오십구 번 들어가겠습니다. 하시는 거고요. 그 오십 번은 이제 그 fiftieth anniversary죠. He still looks young. Still은 여전히, looks 보인다, young 젊게 보인다, remarkably 부사죠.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예요. 아주 여전히 아주 젊게 보입니다. 이 as는 동시에 일어나는 어떤 걸 얘기를 해요. 뭐뭐 하면서 뭐뭐임에도 이렇게 되는데 하는 중에도 they mark their fiftieth wedding anniversary. 그들이 mark, 이게 mark는 뭐, 뭐 이렇게 뭐 마크를 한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 그것을 맞이하다, 뭐를 맞이하다, 그들이 맞이하다 그들의 fiftieth wedding anniversary, 금혼식을 맞이함에도 불구하고 맞이하는 가운데에 he still looks young remarkably, 굉장히 젊게 보입니다. 이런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오십 세 금혼식, 그러니까 결혼을 한 지가 이제 그 오십 주년이 된 거예요. 금혼식인데, 그래서 이 손자가 이 파티에 참가하고 싶어요. 형하고 동생이에요. 여기를 참가하고 싶어요. 그래서 형이 나 항상 그 파티에 가기를 원했어. I've always wanted. 항상 원했어요. 뭐 하기를 원해? To attend. 참석하기를 바래요. 무엇을? Their anniversary party. 금혼식을 참석하기를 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갔어요. 그 동생에게 야, 너 할아버지 할머니 그 선물 챙기는 거 잊지 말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그랬는데 딱 할아버지 파탕에 가니까 동생이 선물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형이 야 임마, 내가 그거 잊지 말라고 그랬잖아. I told you not to forget. To forget 이라고 하는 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그 앞에다 not을 놔요. 동명사 같은 거 ing로 끝나는 거 이런 것도 부정할 때 앞에다 not 같은 거 붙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붙여요. Not to forget. 음, 잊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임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Not to forget to bring their gift. 그들의 선물을 가져오는 것을 잊지 말라고 얘기했잖니? 어, 형 미안해. 자, 그들은 오십 세 생, 오십 주년 결혼 기념식을 맞이하는데도 굉장히 젊었습니다. 그 조, 손자가 난 거기에 꼭 참석하고 싶었어. 야, 내가 그 선물 가져온 거 잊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연결됩니다. fifty-one photographer, photographer. Fortunately, the photographer knows many healthy plant foods to eat.
그, 이, 그, photographer가 채식주의자죠. Vegetarian이죠. 그래서 그 파티에 있는 음식을 못 먹어요. 그런 상황에서 얘기하는 거야. 다행히도 그 photographer는 알아요. 뭘 알아요? Many healthy plant foods. Many healthy, 건강하고 그 채식 음식 먹을 수 있는 많은 건강 채식을 알고 있습니다. 식물성 음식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photographer의 취미가 뭐냐면 사진 찍는 거예요. 그게 dream이 My dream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이 꿈은, 그 사진사의 꿈은 세계를 도처를 다니면서 이 사람이 plant food를 좋아하죠. Plant, take pictures of these plants. 이 모든 식물로 된 그런 뭐 꽃들이나 이런 거를 사진 찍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그게 꿈이에요. 자, 이 사람은 채식 음식을 많이 알고 있어요. 다행이에요. 고기는 안 먹어도. 근데 이 사람의 꿈이 뭐냐면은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 식물들의 사진을 찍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동호회가 있어요. 그 풍경화를 찍고 뭐 이런 동호회가 있는데 사진 컨테스트가 모인 거예요. 그 다 모여서 사진을 찍으려 했더니 이 담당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잠깐 기다리세요. 내가 땅 하고 총을 쏘면은 그때부터 사진을 찍기 시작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뭐야, 지금 빨리 사진을 찍게 하지. 이렇게 불평을 하죠. It's too bad. 안 됐다. That 이하가 we can take the picture right away. 당장에 사진을 찍을 수 없다는 게 너무 안 됐다. 아쉽다. 이렇게 complain 합니다. Photographer, 고기는 안 먹어도 이 채식을 많이 알고 있어요. 꿈이 뭐예요? 세계를 다니면서 이러한 식물성 뭐 플랜트 같은 거 이런 거를 사진 찍는 거예요. 그런 동호회 사람들이 모여서 사진 찍으려니까 주최하는 측에서 땡땡땡 여보세요. 제가 땅 하고 소리를 지르면 그때부터 사진을 찍게 됩니다. 찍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 참 당장에 오자마자 사진을 찍지 못하는 거 참 안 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오십이 번 카메라죠. 카메라. Don't forget. Don't forget to take your camera. Take your camera. 카메라 가져가는 거 잊지 마세요. 여행할 때 카메라 꼭 가져가죠. 예, when you go on vacation. 네가 여행을 떠날 때, 휴가를 떠날 때 너의 사진기를 가져가는 걸 잊지 마세요. 이런 거예요. 이 오십이 번은 카메라, 카메라.
그런데 그 어떤 그 이걸 듣고 있던 학생이 나는 전공을 사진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I'm interested in majoring in photography. I'm interested in. 굉장히 관심이 있어요. 어디에? Majoring. 전문하는 거, 전공하는 거. 어디에 전공? In photography. 사진을 전공하는 것에 interested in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사진기 나왔어요. 사진기 전공하는 것에 관심이 있대요. However, 그러나 반전이 반전. I still have no idea. 어떤 아이디어가 없어요. How to use a professional camera yet. 프로페셔널 카메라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이디어가 없대요. 좀 이상하죠? 이렇게 사진을 전공할 정도면은 굉장히 사진을 많이 알아야 하는데 아직 모른대요. 어떻게 하는지 모른대요. 어쨌건 카메라 잊지 마세요. 카메라 전공하고 싶어요. 나는 그러나 카메라를 어떻게 다루는지를 모릅니다. I know there is a special way to learn English really fast. 요건 이제 가방에 가방, 백에 카메라 백이죠. 요건 좀 다른 문장이 들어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거기 그 가방 위에 놓인 그 문장이 뭐였어요? It's not easy for me to learn English and Japanese at the same time 이라고 하는 문장이 있었죠. 그걸 보고 여러분이 영어를 배우는 걸 연상하시면 돼요. I know, 알아요. There is a special way. There is는 그냥 is, is. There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있다. A special way. 뭐뭐 하는 special way to learn English really fast. 영어를 빨리 배우는 방법이 있다. It was nice meeting you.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거길 간 거예요, 지금. 공부를 했어, 그 사람들하고. 근데 끝나서 인사하는 거예요. 선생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It was nice meeting you. 하고는 헤어지는 거죠. 선생님이 하는 얘기가 make sure to practice every day to keep improving. Keep improve, improving은 계속 계속해서 성적이 나아지도록 이런 정도죠. Make sure 확실히나 to practice every day 매일같이 연습하는 거. 그죠? 거기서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연습한 거를 어, 저 이렇게 remind 시키는 거죠. Grandpa type faster than anyone in the room. Grandpa는 can type. 그 타이핑을 할 수 있대요. 그런데 Faster, faster than 그는 무엇보다 더 빨리 이런 거죠. Than anyone else in the room. 다른 이 방에 있는 in the room, in the room에 있는 어떤 사람보다도 빨리 타이핑을 할 수 있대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타이핑을 배우는 사람들이에요. 할아버지가 제일 빨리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이핑을 배우는 학원에서 어? 아니, 할아버지가 어떻게 다른 사람보다 빨리 치냐. 우리 학원에서 뭔가를 해야 된다. We need to do something. 우리는 할 필요가 있다. 뭔가를 할 필요가 있다. 무엇에 대해서? About the current typing method. 우리가 타이핑, 지금 타이핑하는 방법에 대해서 뭔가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자, 할아버지가 제일 빨리 친대요. 야, 우리가 좀 we need to do something. 무엇에 대해서? About the current typing method. 할아버지 제일 빨리 쳐요. 그래서 아버지가 손자한테 속삭이는 거야. 야, 너 연습을 많이 하고 할아버지를 좀 이겨봐라. Make sure that that 이하를 확실해라. You practice enough. 충분히 practice해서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you can type faster than grandpa. 네가 할아버지보다 더 빨리 타이핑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너는 많이 연습을 해 두거라. 물론 농담이죠. 꼬맹이가 타이핑하는 것처럼 하고 있네요. Make sure that you practice enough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네가 할아버지보다 더 빨리 타이핑을 치게 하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하는 걸 잊지 마세요. 할아버지 제일 많이 쳐요. 어? 타이핑에서 어 할아버지는 늦으면 안 되는데 we gotta do something. 근데 아버지가 손자에게 너 연습을 많이 해서 할아버지보다 더 빨리 치도록 해라. 오십오 번 You should place, place는 붙이다는 거죠. A first class stamp. 이게 이제 first class stamp인데 요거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항공우편이에요. 항공우편. 요즘은 항공우편 아니고는 없을 거예요. 예전에는 배로 가는 것도 있었어요. 배로. 바로 배로 sea mail이라는 게 있었는데 요즘 뭐 대부분 이게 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아마 항공우편일 거예요. First class stamp on the envelope. envelope에 항공우편을 붙여야만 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to complete the process. 뭐를 하는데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마지막에 붙이는 게 뭐냐면 거기다가 first class 어, 우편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하려고 하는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I have a problem dealing with the task. 이 task는 여기서 이거 하는 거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I have a problem. 뭐 하는 problem? Dealing with the task. 이 문, 이 작업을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어? 그 안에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 It is said that 이렇다고 말해집니다. 이렇다고 얘기하는데요. The first class stamp is currently unavailable. 그 우체국에 갔더니 first class 어 그게 다 떨어졌대요. 그러니까 어 여기 붙여 first class stamp 주세요. 어 지금 다 떨어져서 못 하는데요. 이 정도의 말이 되겠죠. It is said that 뭐라고 말하는데요. The first class stamp is currently unavailable. 지금 현재는 지금 재고가 다 떨어져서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요거를 붙이면 돼요. 우표를. 어? 하는데 문제 있어요. 봤더니 어? 그거를 지금 당장에 쓸 수가 없습니다. I need a stool while I'm working in the kitchen. 이 사람이 여기서 요리를 하는 거예요. 이런 stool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I need a stool. 뭐뭐 하는 동안에 I am working in the kitchen. Kitchen에서 일하는 동안에 나는 의자가 이 등받이가 없는 의자가 그 의자가 필요해요. 그것뿐만 아니라 also I am looking for a new pair of shoes. Shoes가 필요하대요. Shoes를 찾고 있어요. For cooking. 여기는 뭐뭐 하는 어, cooking을 위해서 필요한 어, 새로운 pair of shoes는 shoes는 짝이잖아요. Pair, new pair of shoes는 새로운 신발을 나는 찾고 있습니다. Cooking할 때 쓸 수 있는. 자, stool이 필요해요. 뭐가 필요해요? 신발이 필요해요. 그랬더니 어? Kitchen에서 일할 때에 조심하세요. 뭐? 뜨거운 스토브를. Be careful around the hot stove. 정말 불이 날 때 조심해야죠. 옷 같은 거 불 붙이면 큰일 나잖아요. Be careful around the hot stove. 따가운 어, 뭐랄까 그 hot 뜨거운 스토브 주변에서 조심하세요 정도라는 거예요. 자, kitchen을 할 때 stool 필요해요. 난 cooking을 위해서 또 신발도 필요해요. 그런데 cooking 할 때는 be careful, 조심하세요.
Hearing the photographer's requests. Hearing. 듣자마자 이런 거죠. 듣자마자 photographer's request. photographer가 뭐를 요구했어요. 그거를 듣자마자 Peter, the grandson. 이 콤마는 동격이에요. 이것과 이것이 equal입니다. Peter, 누구? Grandson in Peter raised his hand to volunteer. 그의 손을 번쩍 들었어요. 제가 할게요. 이렇게 반짝 손을 들었던 거죠. Hearing the photographer's request, Peter, the grandson, raised his hand to volunteer. 무슨 뭐를 자원봉사한 거예요? 어, a volunteer at animal shelter. 동물들을 돌보는 보호소에 내가 손을 번쩍 들어서 자원을 했습니다. 내가 이 동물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무슨 동물들을 좋아하세요? What kind of animals do you like? 어떤 종류의 동물을 do you like? 좋아하세요? Even though he stood there holding a fruit basket. Even though 뭐뭐이지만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he stood there 거기 서 있었다. 뭐뭐 하면서 holding a fruit basket. Fruit basket을 잡고 거기에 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동안에 during the dog's photo session. Doggy가 사진을 찍는 동안에 그가 fruit basket을 들고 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he didn't complain. 그는 complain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개가 뭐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인내심이 있는 거죠. 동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I like to go out and play with a dog on weekends. 나는 좋아해요. 뭐 하는 거? To go out. 밖에 나가는 거. And play. 누구와 함께? With a dog. 언제? On weekends. 이게 s가 붙으면요. 매 weekend, 매 weekend. 매 weekend. 뭐 이번 주, 다음 주 이렇게 weekend에 s가 붙으면 매 weekend예요. 나는 매 weekend에 개와 같이 밖에 나가서 개와 같이 플레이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 이렇게 개가 사진 찍을 때도 참고 서 있고 주말에는 애들하고 나가서 놀기를 좋아하고 정말 아주 동물에 대해서 뭐 그렇습니다. 아저씨, can't you see? 안 보여요?
That, that 이하가 안 보여요? I am passionate about animals. 동물에 대해서 열정적이라는 걸 볼 수 없습니까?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는데 이거 봐서 내가 동물을 얼마나 열정적으로 사랑하는지 그런 거 안 보이세요? 이렇게 묻는 거죠. If a dog, 개가 is sleeping or eating, 강아지가 sleeping 하거나 eating을 하면은 leave it alone. Leave him alone 해도 돼요. 동물이니까 him 그러면 뭐 이게 그 암컷일 수도 있죠. 그냥 뭐 him을 쓰느냐 her를 쓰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it로 받은 거예요. Leave it alone. Leave him alone. Leave me alone 많이 쓰는 겁니다. If the dog is sleeping or eating, leave it alone. 그 아이를 혼자 내버려 두라. 그렇죠. 밥 먹을 때 먹으면 뺏는 줄 알고 왕 하고 물 수도 있어요. I agree with you. 나는 너하고 동의해. That pets need their own space. 요거는 이제 조금 음, 여기 in이라는 거를 써도 돼. In. 이게 in 플러스 that절에서 이게 부사절이 되거든요. 부사 어, 여기 구가 되겠군요. I agree with you. 나는 동의한다. 뭐하는 점에서? In that pets need their own space. 강아지들, 아이들, 그 pet, 애완동물이 그들 스스로의 공간, 자기만이 이렇게 다른 사람의 침입을 받지 않는 그런 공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한다 이런 거예요. 근데 이게 in이 없이도 돼요. 왜 agree with you 그러면 우리가 agree가 타동사고 you가 목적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in을 붙여서 많이 사용하는데 in이 없이도 이런 게 말이 돼요. I agree with you. 그러면 이 that는 뭐냐면 내가 동의하는 내용을 이 that 안에 쓸 수가 있어요. 이러한 어형, 어, 문형으로 원어민들 많이 씁니다. I agree with you that 무엇을 동의해? Pets need their own space. 그 애완동물은 그들 스스로의 공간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너하고 동의한다. in을 써도 돼요. in은 부사로서 in이 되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에서 부사 구가 되죠. 이런 점에서 그들이 그들의 own 동물을 필요한다는 점에서 나는 너하고 동의한다. 그래서 두 개가 다 가능하다는 거.
What is the best way to make a pet comfortable? Comfortable. What 무엇이 the best way 어떻게 하는 make pets comfortable 이 애완동물들이 편하게 만드는 최선, 무엇이 동물들을 애완동물들을 comfortable하게 만드는 최선의 길일까요? 자, 강아지 뭐 먹을 때 잘 때 건들지 마세요. 야, 나 동의해. 어느 점에서 그 동, 애완동물도 자기네들 스스로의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space가 있다는 거. 그렇구나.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그 동물들을 그 아주 편하게 해주는 방법이 뭘까? 이런 고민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이 문장을 이제 분석을 해드리면서 이 문장과 이 문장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이제 문장 전체를 기억해야 되거든요. 아, 이런 말이 있었지. 그 다음에 이거지. 그 다음에 어떻게 했지 하는 그걸 연결해 주는 게 여러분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해석하고 분석하는 걸 하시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연결 포인트를 여러분이 기억하셔서 나중에 연습할 때 우리가 그, 그 동영상을 드리잖아요. 이런 걸 기억해서 어떻게 연결했는지를 보시면 좋습니다. 어, 다음이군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